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날로그가 왜 필요한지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 현대 사회에서는 디지털 기기들이 우리의 생활을 지배하고 있지만 아날로그가 여전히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요. 심리적, 정신건강적인 측면과 사회학적 분석을 통해 그 이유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심리적, 정신건강적인 측면에서 아날로그의 중요성을 살펴볼까요? 첫째, 디지털 피로를 줄여줍니다. 디지털 기기를 오래 사용하다 보면 시력저하, 두통, 집중력 하락 같은 증상을 경험하시는 분들도 많죠. 아날로그 활동은 이런 디지털 피로를 줄이고 뇌와 눈을 쉴 수 있게 해줍니다. 둘째, 마음의 여유를 찾게 해줍니다. 아날로그 활동, 예를 들어 종이책 읽기나 그림 그리기처럼 느리고 차분한 활동은 마음의 여유를 찾게 도와줍니다. 이러한 활동들은 즉각적인 생각에 얽매이지 않고 오로지 현재에 집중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셋째, 휴식을 돕습니다. 디지털 기기는 각종 알림과 끊임없는 정보로 인해 우리의 뇌를 끊임없이 자극합니다. 반면 종이나 펜 같은 아날로그 도구는 이러한 자극 없이도 깊은 휴식을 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사회학적 측면에서 아날로그의 힘을 알아볼까요? 넷째, 사람 간의 소통을 더 깊게 해줍니다. 디지털 기기를 통해 주고받는 메시지와는 달리 손편지나 직접 만남 같은 아날로그 방식은 더 깊고 진정한 소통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이는 인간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다섯째, 불균형 해소에 도움을 줍니다. 디지털 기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접근성을 제공하지만 경제적 배경이나 기술적인 이해도에 따라 불균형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날로그 방식은 이러한 불균형을 해소하고 모든 사람이 평등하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이제 오늘 언급한 5가지 핵심 포인트를 요약해 볼게요. 1. 디지털 피로 감소. 2. 마음의 여유 찾기. 3. 깊은 휴식 제공. 4. 깊은 사람 간 소통. 5. 사회적 불균형 해소. 요약하자면 아날로그는 우리의 심리적, 정신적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도구일 뿐만 아니라 사회적 측면에서도 큰 가치를 지닙니다. 디지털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가 아날로그를 통해 한 걸음 물러나 생각할 수 있는 여유를 가지면 정신적 건강뿐만 아니라 사회적 관계에서도 엄청난 긍정적 효과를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틈틈이 아날로그 활동을 통해 충분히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저는 최근에 옛날 앨범을 꺼내어 사진을 정리했는데 그 과정에서 새로운 에너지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아날로그의 작은 순간들이 우리에게 주는 큰 혜택을 느낄 수 있었죠.
결론적으로 아날로그는 디지털 세계 속에서 우리의 정신적, 심리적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디지털 피로를 줄이고 마음의 여유를 찾게 하며 깊은 휴식을 제공합니다. 또한 사람 간의 깊은 소통과 사회적 불균형을 해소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디지털 시대에 우리 모두가 겪는 피로와 스트레스를 조금씩 덜어내고 다시 한번 아날로그의 소중한 가치를 발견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감사합니다.